뭐야? 야, 너 뭐하냐?
아니, 넌 뭐하냐?
아니, 지금 청소하고 있잖아.
얘 청소하려면 뭐가 필요하냐?
빗자루랑 쓰레받이랑 대걸레?
그 지금 네가 치우고 있는 게 뭐냐?
쓰레기.
그래, 내가 너 청소하는데 도와주고 있는 거 아니야?
야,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치워. 야, 도진따! 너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이, 이, 이렇게 해야 청, 청, 청소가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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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벽해.
어, 그래.
야, 아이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왜 그래?
아이 책상 좀 힘들게 맞춰놨는데 그거 흐트리면 어떡해? 망했네. 책상줄이 일 밀리미터나 더 흐트러졌잖아. 망했네.
아니, 뭐, 다시 맞추면 되지.
안 돼! 정확하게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어야 된다고! 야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하지 마! 아, 하지 말라고! 아, 아,
야, 분노아, 그것만 쓸고 가자.
어, 잠깐만, 금방 쓸게.
저기, 내가 그냥 도와줄까?
어, 아니야. 거의 다 했어. 내가 하면 돼.
아, 야, 아, 알겠어.
야, 뭘 그렇게 오래 걸리냐? 나 먼저 간다. 아니, 뭔 놈의 도끼냐?
지금부터 잘 들어. 내가 청소를 다 할 때까지 아무도 못 나가.
야, 이제 우리 집에 갈 수 있어!
다 쓸었네?
어?
응? 어? 다시 쓸어야겠다.